나는 나의 자존감이 그만하라고 하기 전까지 당신을 사랑했다. 나는 나의 자존감이 그만하라고 하기 전까지 당신을 사랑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관계에서 낭만적이던 아니던 간에 우리의 이웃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자존감을 존중해야 한다. 자존감은 심리적 방패로 작용하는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경계이다. 우리가 한도를 설정한 위치에 따라 친밀과 사회적 관계 모두 더 나은 건강과 균형을 누리게 된다. 밀접한 관계의 자존감은 미루거나 양보하지 않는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주는 순간 이 다관하고 값진 방패는 무너지기 시작한다. 당신이 잠시 멈추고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친밀하고 중요한 차원에 실제로 이를 반영한 것은 거의 없다는 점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아무것도 돌아올 것으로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줘야 한다는 생각으로 자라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때로는 진정한 애정과 감정적인 조작을 구별하기 매우 어렵다. 당신의 자존감을 보호하기 위해 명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이 기사에서 우리는 중요한 주제에 대해 되돌아볼 수 있도록 당신을 초대하고 싶다. 자존감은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이다. 나는 내 자존감이 그만하라고 말하기 전까지 당신을 사랑했어. 당신이 이런 식으로 느낀 적이 있다면 때로는 사랑이 한계가 있다는 점을 깨닫게 해주는 내적 과정에 대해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자존감이라고 불린다. 자존감과 자존심. 사람들은 우리의 삶의 과정에서 자존심을 키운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것은 큰 영향을 미치지만 믿거나 말거나 결정적인 요소는 아니다. 우리 모두 시간이 지나면 내부 방어가 약화될 수 있는 경험을 겪는다. 당신의 권리를 침해하는 직업, 복잡하고 밀접한 관계, 사고, 트라우마, 배신, 많은 생활들이 우리의 자존심을 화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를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우리는 가끔 그 무엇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우리는 편안한 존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오직 이것을 믿을 뿐이다. 바깥 세상에서 무언가가 우리 스스로의 자제력 감각을 잃도록 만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관계에 맹목적으로 뛰어드는 것. 우리는 스스로의 마음을 자유롭게 내어준다는 점을 알고 있다. 우리가 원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에게 맞는 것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맹목적인 도약을 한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자존감을 굽히지 않는 한 모든 것은 완전히 이해된다. 때로 친밀한 관계에서 우리는 그 어떤 제한도 보지 못한다. 우리는 아무런 대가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준다. 모든 노력은 연관된 두 사람을 위해 관계를 더욱 더 행복하게 만드는데 기여한다. 언젠가 우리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깊은 공허함을 알게 된다. 어떠한 한 가지가 잘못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엉망인 것이다. 관계에 조화가 없으며 모든 에너지와 노력은 한 사람에게만 향하게 된다. 한 사람이 스테이크를 먹는 동안 다른 한 명은 부스러기로 요리를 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다. 이제는 우리 삶에서 용감하고 위험을 감수할 시간이다. 그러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을 잊지 말자. 당신의 자신감, 자존감 및 행복해야 할 권리를 말이다. 이들 중 하나가 위협에 처해 있는 순간 이제는 결정을 내릴 때이다. 당신의 생각은 힘을 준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에 처해 있고 당신의 자존감을 보강해야 할 때 이 세 가지 구절을 반복하자.
이러한 단어들의 반사는 내면에 있는 두 가지의 중요한 감정을 자극해주는 아이디어들을 내면화할 수 있다. 용기 및 용맹 한번 살펴보자. 그 누구도 내 인생에서 살아가는 법이나 행복해지는 법을 알려주거나 알려줘서는 안 된다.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나를 조종하거나 내 머리 위에서 무언가를 붙잡지 않는다. 좋은 파트너는 당신이 자존심을 강화해주며 절대로 그것을 파괴하지는 않는다. 나를 사랑해주는 누군가는 매일 나를 돌보아 줄 것이다. 함께 살기 위해서는 팀으로서 함께 하는 법을 알고 있어야 한다. 자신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모른다. 나는 내 생각을 표현할 권리가 있으며 내가 원하고 원하지 않는 말을 할 권리가 있다. 무언가에 아니 라고 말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다. 그것은 나의 자존감을 보호하는 일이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진정한 사랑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나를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들면 그것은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것에 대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 나는 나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나의 현실을 스스로 제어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욕망과 욕구에 스스로 복종할 필요가 없다. 나는 모두와 함께 가거나 기쁘게 해줄 의무가 없다. 나는 아름답고 강하고 용감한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나는 나의 삶과 욕망의 건축가이다. 나는 무엇보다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변호할 것이다. 그러나 또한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받을 만한 존중과 옹호과 가치를 요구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개인의 자존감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매일 경험할 수 있는 행복을 제공한다.